세상의 모든 것은 시간의 흐름과 함께 변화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변합니다. 하나님은 변화를 통해 이 세상을 보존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변화시키고 한 단계 더 오르게 하시거나 새로운 자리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성숙한 새로운 도전의 자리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마귀 사탄도 하나님의 흉내를 냅니다. 우리의 삶을 더 좋은 것으로 변화시켜주는 것처럼 마귀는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마귀의 변화의 끝은 변질이 오고 마귀 사탄의 섭리는 항상 미성숙함과 함께 우리의 삶에 변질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는 변화를 통해서 발전해 왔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면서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이 시대가 급하게 변화되었고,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모든 것은 변화의 속도만 빨라지는 것 아니라 본질적인 면에서 무서운 변화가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삶의 패턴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이 급변의 물결을 타고 사탄이 모든 면에서 변질을 가지고 와서 우리의 삶을 성숙을 이루지 못하도록 혼돈으로 몰아넣습니다. 가장 뚜렷한 증거가 동성애와 동성혼의 인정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가치관의 변질이고 성숙된 변화는 절대 아닙니다. 또 하나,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걸 가지고 차별금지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차별을 막 없게 하자고 하면서 마귀 사탄은 뭘 없앱니까? 미성숙한 모습으로 구별을 없앱니다. 구분이 되어진 사회가 그것이 건강한 사회인 것입니다. 너도 나도 다 똑같으면 같이 망하는 일이 됩니다. 여러분, 차별금지는 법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성숙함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구별이 있지만 서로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있는 자와 없는 자가 성숙된 모습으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숙을 이루어가는 사회가 아름다운 사회지, 무조건 차별이 없게 하자, 법으로 정해놓고 차별 금지하자 하고 나간다면 우리 사회는 미성숙한 사회가 되고 잘못된 자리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급변하는 시대에 악한 세대를 따라서 변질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를 기대하면서 성숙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변화의 성숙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것이 바뀌어진다 할지라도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변화를 받아서 변덕 부리듯이 막 변화되는 게 아니라 성숙함으로 변화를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더 성숙을 이뤄나가야지, 사탄이 주는 변질로 주저앉으면 우리는 저 타락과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급변하는 오늘의 위기 상황에서 우리의 범사를 주의 깊게 살펴서 항상 질문을 던져보고 깨어서 분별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변화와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마귀 사탄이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우리가 모이지 못하게 만들고 예배도 방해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우리에게 역사했지만 이 무서운 변질을 시도한 사탄과 싸워서 우리 성도들은 깨어 기도하고 변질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변화를 이루어가고 있으니 감사한 일입니다. 마지막 때 사탄이 뭘 하게 합니까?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셨죠. 히브리서 10장 23절로 25절에 경고하셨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고난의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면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고 기쁨이 되고 베옷이 바뀌어져서 기쁨으로 띠를 띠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위기가 오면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기를 주신 이유가 뭐냐? 기도하고 부르짖고 응답만 받는 게 아니라 변화의 성숙을 이루기를 하나님이 원하셔서 위기를 허락하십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말씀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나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오늘 본문은 말했습니다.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변화를 얻고 성도가 새로워지면 하나님의 은밀한 일을 얻을 뿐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는 업그레이드를 받은 축복을 주십니다. 시편 118편 5절로 6절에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 내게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변화를 받는데 변질되는 게 아니고 자꾸만 변덕 부리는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도를 통해서 변화시킨 다음에 나를 더 높은 곳에 세우셨도다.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개역성경은 더 확실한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따라합니다. 크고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이것이 바로 성숙입니다. 미숙할 때는 좁은 자리에 있었지만 변화를 받고 성숙을 이루면 크고 광활하고 넓은 곳으로 우리는 한 단계 올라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이라고 말하면서 변질을 가져오는 속삭임으로 우리를 속삭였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왔다. 기존 것을 따라가면 안 된다. 삶의 패턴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바뀌어져야 한다. 마귀는 계속 미혹합니다.
그러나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사람의 일과 수단 방법 때문에 흔들리거나 불안해지지 맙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변화를 주시고 성숙해 주시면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기도합시다. 변질에서 변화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담대히 고백합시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무섭게 급변하는 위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마지막 때를 앞두고 강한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고 거기에 맞춰 사탄도 변질을 가려고 극성을 부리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자의 기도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합시다. 변질에 대한 사탄의 공격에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림으로 변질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항체가 넘쳐 스스로 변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갑시다. 환경과 조건을 따라 변질된 인간관계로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삶을 삽시다. 거룩한 산제물에 변화된 입술과 고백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는 예배자의 승리를 이루십시다.